폰으로 다 되는데 굳이 워치까지? 오늘 삼십 대 이상 직장인 시점에서 스마트워치 써야 하는 이유만 딱 정리합니다. 저는 아이폰 유저라 애플워치를 사기 전까지 고민했습니다. 갤럭시 유저들도 갤럭시 워치에 대해서 마찬가지죠. 하지만 지금은 왜 이제 샀지? 싶을 정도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업무 실생활 활용도, 디자인 커스텀 딱 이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가성비입니다. 예전에는 취업하게 되면 사회초년생들은 티소니, 세이코니 이런 오토매틱 시계들로 손목시계에 처음 입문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사람들은 사람들을 만날 때 누구는 롤렉스를 차고 있고 누구는 태그호이어를 차고 있고 이런 걸로 그 사람을 판단하더라고요. 실제로 시계 브랜드 계급도까지 돌아다녔을 정도로 순위를 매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기분이 썩 유쾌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유치한 등수놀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냥 스마트한 느낌을 줄 뿐인데 가격은 오토매틱 엔트리급 시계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더불어 스트랩, 워치 페이스 등만 바꿔도 분위기 전환이 매우 쉽습니다. 출근길엔 미니멀, 미팅엔 클래식, 퇴근 후엔 캐주얼 스마트워치로 세 개의 무드를 모두 표현 가능하죠. 오토매틱 시계도 멋있지만 유지 비용, 정기 점검, 스크래치 스트레스까지 생각하면 직장인에게는 스마트워치가 유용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업무 및 실생활 활용도입니다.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게 되면 업무 및 실생활 활용도 측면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첫째, 중요 전화 메시지를 놓치는 경우가 없어집니다. 업무에 집중하다 보면 핸드폰 알림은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시계는 손목에 부착되어 있어 놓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의, 지하철, 점심시간처럼 폰을 꺼내기 애매한 상황에서도 손목 확인 한 번이면 끝납니다. 둘째, 폰 찾기 기능입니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집에서 핸드폰 어디 갔지? 하고 찾는 경우가 잦아지더라고요. 이럴 때 아이폰 찾기, 스마트싱스 등 버튼 한 번이면 내 핸드폰에서 소리가 나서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교통, 편의점, 카페 등에서 손목으로 삑 폰도 지갑도 꺼낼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러닝, 걷기, 수면, 심박, 스트레스 관리까지 가끔 귀찮기는 하지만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생활 루틴 관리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커스텀을 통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스마트워치를 잘 커스텀만 하면 정말 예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애플워치든 갤럭시워치든 커스텀하기에 따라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워치 페이스 컬러를 오늘의 타이, 상의와 맞추기, 스트랩은 상황에 맞게 갈아 끼우기 등 티 안 나면서 고급스럽게 그리고 심플하게 연출이 가능한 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폰으로 다 된다고 생각했지만 손목으로 옮겨오면 덜 번거롭고 더 편해집니다. 스마트워치는 정말 가격 및 활용도 측면에서 가성비가 매우 훌륭하다고 볼 수 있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조만간 또 찾아오겠습니다.